AI가 뽑은 한국의 맛있는 전통 음식 TOP 십. 일. 김치. 설명 배추나 무 등을 소금에 절이고 고춧가루, 마늘, 젓갈 등으로 양념에 발효시킨 음식. 특징 매콤새콤한 맛, 거의 모든 한식과 함께 먹는 국민 반찬. 이. 비빔밥. 설명밥 위에 여러 나물, 고기, 계란 등을 얹고 고추장에 비벼 먹는 음식. 지역별 다양성 전주, 진주, 통영 비빔밥 등 특색 있음. 특징 건강하고 균형 잡힌 한 그릇 요리. 삼. 불고기. 설명 얇게 썬 소고기를 간장, 설탕, 마늘 등으로 재운 뒤 구운 요리. 특징 달달하면서 감칠맛 나는 한국식 비비큐. 외국인 인기 한식을 처음 접할 때 추천 일 순위. 사. 김치찌개. 설명 신김치, 돼지고기 또는 참치, 두부 등을 넣고 끓인 찌개. 특징 칼칼하고 깊은 맛, 밥도둑 대표 메뉴. 오. 된장찌개. 설명 된장 발효된 콩페이스트를 기본으로 끓이는 찌개. 재료 애호박, 두부, 버섯, 고추 등 다양. 특징 구수하고 고소한 맛, 한국 가정식의 상징. 육. 삼계탕. 설명 어린 달계, 찹쌀, 인삼, 대추, 마늘 등을 넣어 푹 끓인 보양식. 특징 초복, 중복, 말복 등 복날 음식으로 인기. 건강식 영양 만점, 한 그릇에 정성 가득. 칠. 잡채. 설명 당면에 고기, 채소를 넣고 간장 양념에 볶은 음식. 특징 명절이나 잔치 때 자주 등장, 달고 짭짤한 맛. 식감 쫄깃한 면과 아삭한 채소 조화. 팔. 갈비찜. 설명 소갈비를 간장 베이스 양념에 푹 삶아낸 요리. 특징 달콤 짭짤, 부드러운 고기 식감. 명절 음식 고급스러운 한식 상차림 대표주자. 구. 떡볶이 전통식 궁중 떡볶이 포함. 설명 가래떡을 고추장 양념 또는 간장 양념으로 볶은 음식. 특징 현대에는 분식 이미지가 강하지만 원래는 궁중 요리로 시작. 맛 종류 매콤한 버전 외에도 간장 떡볶이, 치즈 떡볶이 등 다양. 십. 한정식. 설명밥과 국 그리고 여러 반찬과 찬 요리를 함께 제공하는 전통 상차림. 특징 궁중식 혹은 지방 특산 요리를 정갈하게 차려냄. 매력 한상 가득의 미학 모든 한식을 종합적으로 즐길 수 있음. 보너스 추천. 냉면 여름철 별미 평양냉면 vs 함흥냉면. 전 부침개 김치전, 해물파전 등 비오는 날의 국민 간식. 순두부찌개 얼큰하고 부드러운 맛, 술 해장용으로도 최고. 족발 and 보쌈 돼지고기 요리의 대표격.